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 추천 TV 김현식입니다. 자, 메지온 오늘도 소폭 상승을 하면서 61,900원에 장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단기 횡보 구간에서 이 매물대 안, 자, 이 매물대 안에서 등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흐름을 자세히 보면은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오늘 눌리겠구나 싶었는데 오후 2시부터 갑자기 반등이 나오더니 저항선을 살짝 돌파를 하면서 머리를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흔들림이 아닙니다. 저점은 점점 높아지고 있고 상승 준비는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이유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에 앞서서 이기는 종목 추천 TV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응원 댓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새벽 FOMC에서 기준금리가 0.25 인하됐습니다. 시장이 기다리던 금리 인하였지만 파월 의장이 12월 추가 인하는 결정된 게 아니다라면서 다소 모호한 발언을 하며 기대감이 살짝 식은 하루였습니다. 에이펙 정상회담, 트럼프의 발언 등 대외 변수들이 겹치면서 시장은 상승보다 방어에 집중하는 장으로 바뀌었습니다. 특히 바이오 섹터는 여전히 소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소외 구간이 끝나갈 때 시장의 주도주는 완전히 새 얼굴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지금 메지온의 주가는 횡보의 하단 56,000원을 딛고 반등한 상태입니다. 자, 어제 61,000원에 마감을 한 뒤에 오늘 초반 약세를 보였지만 오후 들어서 다시 반등하며 저항선 위로 살짝 돌파를 했습니다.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이 올라가는 흐름, 이건 상승 전환의 초기 패턴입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이 종목은 위쪽 방향으로만 움직이려는 에너지를 쌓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은 소폭 매도, 자, 기관들은 중립, 개인들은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흥미로운 건 외국인의 움직임입니다. 외국인은 지난 9월 달부터 메지온을 끌어올렸고 74,000원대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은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임상 발표 일정이 11월 예정일 수도 있다 해서 12월 중순 발표한다로 밀리며 약 한 달간 기회 구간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기간 동안 외국인은 주가를 급등시키기보다 개인들의 매매 심리를 테스트하는 조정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즉, 이래도 안 팔래? 하는 구간이 지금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지금 팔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오늘로서 메지온은 단기 저항선이던 61,000원, 이 61,000원대 돌파했습니다. 이 가격대가 지지선으로 굳어진다면은 다음 구간은 자연스럽게 65,000원, 그리고 70,000원대입니다. 만약 내일 다시 하락을 하더라도 이 56,000원만 버텨준다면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지금 이 구간은 의도된 횡보, 상승 전환 전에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입니다. 즉, 조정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지금 메지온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저항선 돌파 후에 본격적인 급등 시나리오. 자, 두 번째는 이 지지선 확인하고 다시 상승 시나리오. 두 경우 모두 방향은 같습니다. 결국은 상승입니다. 금리 인하 이후에 자금이 재배치될 때 가장 먼저 회복되는 섹터가 바로 바이오입니다. 메지온은 그 중에서도 실제로 임상 성과 그리고 7만원대 회복과 상승, 그 기대를 동시에 가진 종목입니다. 지금 시장은 흔들리지만 메지온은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11월달 메지온 상승만 남았습니다. 외국인은 시간 싸움을 하고 개인은 믿음을 쌓고 있습니다. 자, 지지선만 유지된다면은 이건 조정이 아니라 출발 전 정비 구간입니다. 결국 시장은 본질로 돌아갑니다. 실적과 데이터 그리고 가치. 메지온은 그 모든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성장을 할 때 분명히 성장통을 겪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더욱 크게 더욱 멀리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시장 돈이 돌고 있습니다. FOMC가 금리를 내리자 기관과 외국인은 이미 방향을 잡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같은 고민을 합니다. 뉴스는 좋은데 왜 내 계좌는 그대로일까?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돈이 향하는 진짜 방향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제 돈은 확실히 바이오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 메지온처럼 실제 임상 데이터와 모멘텀을 가진 기업은 잠깐의 조정 속에서도 수급이 다시 돌아오고 주가가 회복이 됩니다. 이건 단기 반등이 아니라 시작 신호입니다. 저는 매일 이런 흐름을 분석하고 실제로 수익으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7월 달부터 운영 중인 이 유튜브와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을 통해서 이미 많은 분들이 매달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럼 7월 달부터 수익 실현한 종목들 잠시 살펴보면 7월 달에는 일동제약으로 20% 수익 실현을 했고, 자, 8월 달에는 데브시스터즈와 헬릭스미스를 통해서 10% 그리고 54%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64% 그 이상 수익 실현을 한 것입니다. 자, 9월 달부터는 본격적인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9월 초 HJ중공업을 통해서 185%의 수익 실현, 그리고 지금 영상 찍는 메지온 일부 수익 실현하면서 46% 구간에서 현금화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많은 종목들로 9월 달에만 455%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자, 이번 달 역시 계속해서 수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D&D 파마텍 무상증자 발표를 하면서 급등으로 인해 35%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번 달에만 233% 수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단 하나입니다. 기업의 가치를 먼저 보고 그 다음 차트로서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찍는 메지온 정확히 7월 21일 날 추천을 했으며 오전 9시 56분에 추천 매수가 38,400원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종가 기준 61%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조정 속에서도 61% 이제 수익률을 계속 키워나갈 것입니다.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 들어오시면은 지금도 유효한 추천 종목들 그리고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하단에 더보기만 누르시면 김현식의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클릭 한 번이면 바로 승인 절차 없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손실 중이시라면 괜찮습니다. 손실 중인 종목들 줄이고 정확한 타점으로 이 수익 나는 종목만 쌓아가면 됩니다. 저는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시장은 확신이 있는 투자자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저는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유망 종목을 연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종목으로, 더 명확한 타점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기는 종목 추천 TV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